안녕하세요. 정민엄마TV의 정민엄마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TCG 카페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신 삶은 찐빵님이랑 같이 합방을 하게 되었는데요. 삶은 찐빵님 인사 부탁드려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끝, 끝, 끝?
<laughs> 네, TCG 카페에서 이제 꼬모리님이 아이돌을 맡고 계시면은 저는 그냥 아이죠.
<laughs> 좀 더 길게.
네. TCG 카페 아이 삶은 찐빵입니다. 와.
<laughs> 맞네요. 아이돌과 아이.
네.
나중에 같이 한번 만나서 또 합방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, 오늘도 저희 필다야님이랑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, 네,
아,
홍보하시려고, 네.
네. TM 다이아몬드 종로구에 위치해 있는 많이 약간 보석들 사실 때 많이 와주세요.
<laughs> 필다야님, 쌍둥맘님 이후로 오늘도 같이 함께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와.
<laughs> 네. 오늘 이제 개봉하신 박스는 어떤 박스일까요?
일단 들고 온 거는 요 VMAX 클라이맥스 한 박스하고 창공 스트림 한 박스 들고 왔어요.
네. 그러면 먼저 어떤 거부터 개봉을 한번 해볼까요?
약간 창공 스트림을 제물 삼아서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
그쵸. 네, 재물 한번 가봅시다, 오늘.
네. 어머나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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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됐네요.
저는 이제 가위를 그냥 막 뜯잖아요. 이렇게 칼 가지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<laughs> 개봉하시니까 이 박스 보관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죠.
네.
그러면 이렇게 개봉하신 박스는 그러면 다 보관해 두시는 거예요?
네, 보관하는데 이제 요즘 어머니가 약간 화를 내시죠, 그걸로.
너무 많아져서.
네, 방 공간 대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.
저는 그냥 다 구겨서 버려요. 너무 많아서. 하루에 막 5박스씩 개봉하잖아요. <laughs> 그 다 보관하면 저는 이제 한도 끝도 없어서.
네.
<laughs> 네. 개봉은 가위로.
네, 가위로, 네.
네네.
제가 힘이 좀 약해가지고 뜯는 재주가 없어요.
저도 뜯는 게 처음부터
어? 처음부터, 네, 나왔네요.
레쿠자 VMAX가 나왔네요. 이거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. 저 주시면 되고요.
이 창공이랑 EV가 좀 카드들이 몰려있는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저도 이번에 그렇더라고요. 앞쪽에.
여기서도 이제 VMAX가 나오겠죠? 나왔네요.
맞네요. 이거 창공 두고 재밌는 내기 하셨다고 아까.
네. 이제 쌍둥맘님한테 여기서 요가렘 V 특일이 나오면은 드리기로 했거든요.
네네.
네.
그러니까 단톡방에서 나온 얘기인가요?
네, 단톡방.
그러면 쌍둥마님은 요가렘이 나온다고 예측을 하신 건가요, 그러면?
예측은 아니고 그냥 제가 약간 뽑아도 별로 쓸모 없을 것 같은 특이를 한 개 꼽아서 먼저 얘기를 했죠.
쌍둥마님은 요가렘이 갖고 싶으시구나.
<laughs>
자, 저희는 레쿠자 VMAX 특일이 갖고 싶습니다.
아, 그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맞아요. 아, 저는 구경만이라도 해봤으면 좋겠어요.
아, 네.
구경을 못 해봐서.
오늘 떠주겠죠? 저는.
네. 근데 이게 지금 재물이지 않을까요, 저희 지금?
네.
네.
근데 재물이어도 못 뜨면은 감지덕지죠.
하긴, 그쵸. VMAX 뜨면
네.
부메크를 제물로 해도 돼요.
네, 그쵸.
이게 VMAX만 뜬다면.
이제 VMAX만 떠주면 이제 뭐 저기서 마쿠아 포플러 나와도 괜찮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VMAX에서는 생각하시는 카드가 있으세요?
저 같은 경우는 네, 피카츄?
피카츄.
네, 또 모르페코 유니온 CSR? 네.
저는 갸라를 못 뽑아가지고. 아, 벌써 나왔어요?
나왔네요? 나왔어요?
한번 보여주세요. 뭔지
네. 오! 오!
오! 특일이 나왔습니다. 이거 재물치고는 너무 좋은 게 나온 것 같은데?
특이, 어,
이거는 얘기가 없었죠. 아, 쌍둥이님, 어떡하죠?
네.
<laughs> 특일은 특일인데 망나뇽이네요.
아, 네, 이제
그러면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개봉을 하고, 그러면 부메크를 그러면.
네. 네.
근데 지금 재물이 이게 꽤 괜찮은 걸로 나와가지고.
네.
근데 부메클도 괜찮은 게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떨지.
그쵸. 부메클은 제가 첫 개봉이라 좀,
아, 맞다. 처음이라고 하셨죠.
네. 최대한 박스 조심스럽게. 네.
너무 궁금하다. 저는 이제 부메클이 막 한참 나올 때 있었어가지고 저는 얘를 한 번에 한 70 정도 개봉했었거든요.
오, 오,
그래서 부메클을 진짜 개봉 많이 해본 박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잘 나오지 않았어요.
네. 네.
네. 이미 찾았습니다.
아, 아, 아.
<laughs>
<laughs> 네. VMAX 클라이맥스.
굉장히 귀한 박스인데 여기서 이제 개봉을 이렇게 하는 걸 보게 되네요.
아, 네, 여기.
네. 한번.
이게 뒤에서부터가 약간 잘 나온다는 루머가 있거든요. 부메클이. 뒤에서 까면 이제 CHR이 나온다. 그런 느낌만.
근데 앞에 아니면 뒤에요. 꼭 뒤가 아니라, 앞 아니면 뒤라서.
네, 뒤에죠. 네. 여기서 이제 안 나오면은 이제 앞에서
앞으로.
소드라, 어둠 대신, 메아리 호른, 하이드 에너지, 우리, 네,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맞아요.
루가르암, 모스노, 오!
오, 뒤에 몰려있다.
CHR!
뒤에 몰려있다.
오, 네네.
흑마, 오.
지금 첫 개봉이라 카드가 다 신기하실 수 있겠다. 그죠?
<laughs> 네. 네, 어머님 나눔으로 그래도 4번은 까봤거든요, 팩을. 네, 근데 거기선 이제 CHR이랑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왔어가지고.
네네네. 제가 서치팩을 당한 것 같더라고요.
아,
<laughs> 제가 번개장터에서 샀더니 자판기 팩이라고 샀는데 저도 안 나오더라고요. 네.
네.
그래서 다시는 안 사기로. 가위를 쓰시는 게 어떨까요?
가위요.
<laughs>
이렇게.
좋은 게 나오면 좋은데.
네, 그러니까요. 얘도 VMAX가 다 뒤에만 있네요.
네, 얘가 다 몰려 있어서 서치하기 너무 좋은 박스라는 얘기가 있긴 있어요.
동굴탈출 로크, 스피드 에너지, 헬가, 야느와르몽, 다크펫, 아머카오 VMAX.
아마카오. 네.
자, 이제 세 번째 팩.
자, 이제 두근두근하네요.
네.
좀 있으면 이제 곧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네. 네, 이제 여기서 CHR이 개인적으로 리자몽이나 약간 보송송 원하거든요.
보송송 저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.
네, 보송송 만약 나오면 드릴게요.
아, 진짜요?
네. 나왔다.
<laughs> 이거 준다는 얘기?
<laughs>
<laughs>
네, 풍선.
여기 덱소스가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.
네, 이 풍선이 약간 좋은 덱소스라서.
네, 아까도 이제 많이 나왔는데 덱소스가 좋은 게 많이 나와서.
네, 저는 이제 배틀은 안 하지만 약간 까는 걸로 많이, 아, 네.
내돈순이.
번치코.
번치코, 내돈순이.
네, 이제 여기서 그럼 CSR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?
저는 SR 보이는 것보다 CSR 보이는 게 좀 덜 무섭더라고요.
네.
왜냐면 SR에서 너무 이제 그게 많으니까 함정이 많아서.
네. 최대한 조심스럽게. VMAX네요?
어? VMAX라고?
네, VMAX인데 이러면 좀 기대가 되죠?
물먹이 나왔고.
물먹이, 세조련사, 일격에너지, 안개수정, 동탁군. 아, 한 개 남았네요. <laughs> 랄토스.
번치코.
아, 네.
번치코 VMAX 저도 이런 반응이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분명히 좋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저도 이런 반응이었어요.
아, 네.
이게 애매하더라고요.
네, 번치코.
네.
와.
와.
아.
<laughs> 저도 이런 반응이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
그래도 다른 애들 나오는 것보다 나아서 오늘 그래도 이렇게 두 개 나왔으니까 이게 둘 다 좀 애매하죠?
네, 그쵸. 네. 네, 흥이긴 한데 약간 레쿠자로 바뀌었으면 어땠을까.
<laughs> 그쵸?
네.
그래도 이렇게 두 개 나왔으면 네, 흥이에요.
네. 네, 흥이죠? 네.
저 어제 보셨잖아요. 저 50만 원 날리는 거 보셨죠?
<laughs> 아, 네. 대결.
네네.
저도 그거 원래 사려고 생각을 했었는데, 네.
안 사시길 잘하셨습니다.
나오니까 좀 무섭더라고요.
<laughs> 네.
나머지 브메클은 이제 개봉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네.
네, 이제 소장을 해야죠, 나머지.
네네. 오늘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.
네.
네. 오늘 박스 개봉은 여기까지 하고, 저 오늘 어떠셨는지.
네. 약간 좀 재밌어요. 이렇게 까니까 더.
<laughs> 같이 까니까 좀 재밌죠.
네. 네.
그것 때문에 이제 합방하면, 예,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시너지도 나는 것 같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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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.
네. 정바?
네?
정바?
정박? 정박이 뭐죠?
약간 정합?
정하?
정바? 정합?
모르겠어요. 하정? 정하? <laughs> 하정으로 할까? 어제 요즘 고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 그걸 잘 못하겠더라고요.
네.
그럼 오늘은 일단 안녕 할까요?
네. 네.
네, 안녕.
아, 안녕.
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
<laughs> 네.
또 다음 합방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모두 진짜 안녕.